에, 영성. 사실은 영성이 무엇인가? 영성이란 무엇인가 제목을 해봤다가 과연 영성, 영성이 뭐지? 영성이 좋아졌어 자꾸 이런 소리를 하는데 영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오늘 여러분이 누구에게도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성이란 과연 뭐냐? 영성이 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성. 최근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오르내리는 것이 우리 말씀 속의 영성이야. 아, 그 영성. 뭐 영성이 뭐냐 말이야. 영성인데 이 영성이라는 말을 물으면은 답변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답변할 수 있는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아, 영성이 뭐냐고 물으면은 누구나 그래요. 물으면 한마디로 정의해서 상대방한테 말해주기가 어렵, 어렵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영성이 무엇인가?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성이란 무엇인가?
영성이란 무엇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에 영이라고 하는 것은 숨결이라는 뜻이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무엇이다? 무엇가? 이 장 칠 절에 무엇을 불어넣었다?
생기.
생기가 영이요 숨결이라는 뜻이다. 실제 원어의 루아흐란 말이 생명이요 호흡이요 숨결이란 말이죠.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영이시다. 숨결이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었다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을 안 하셨다?
하셨다.
어, 오늘 오후에도 그렇고 불어 넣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무엇이 되었더라? 다시 무엇이 되었더라?
생명이 되었다.
생명이 되었더라. 하나님은 사람을 생명되게 만드시고자 계획하셨다. 아멘. 그런데 그 생명이 깨어졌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칠 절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 말라 할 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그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산다?
죽는다. 죽으리라.
그럼에도 따먹었다. 그러나 아담은 죽었다? 살아있다. 그래서 뭔가 죽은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생명된 상태가 깨어진 것을 말씀하고 계신다. 아멘. 자, 여기에서 그 말은 영을 불어넣었다는 뜻도 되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 말씀을 잘 보세요.
합독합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너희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와 같으니라. 아멘. 참 이게 절묘한 비유를 말씀했어요. 바람은 있는데 눈에는 안 보이고, 마찬가지요. 하나님은 계신데 눈에는 안 보여. 영이시니까. 그래서 성령으로 난 사람은 성령의 지시를 따라 성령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람이 불면 나무가 흔들리는 것 같이 살아간다. 아멘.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 그 말이에요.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영성이란, 저걸 잘 보셔야 돼요. 영성이란 합독합니다. 영성이란 하나님의 영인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를 말한다. 아멘. 그러면 이제 그렇다고 이렇게 답변해 주면 안 돼요. 뒤에 가면 답이 나옵니다. 따라서 영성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고 그 숨결과 더불어 사는 삶을 말한다. 아멘. 영성이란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신약적으로 이야기하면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적 삶을 말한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서로가 마음이 잘 맞고 손발이 잘 맞을 때 뭐라 해? 잘 생각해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도 이 말을 해. 아, 두 사람이 호흡이 잘 맞네. 해요, 안 해? 그럼 우리는 하나님과 호흡이 잘 맞아야 돼, 안 맞아야 돼? 알긴. 좋아요. 호흡이 잘 맞는다. 이 의미가 대단히 의미 있는 말씀이에요. 호흡이 잘 맞는다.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는 생기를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불어넣으셔서 창조되니까 그 병행구절이 어디에 있었다고 했더라? 아, 이건 오십 퍼센트는 알아야지. 그 병행구절이 신약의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제자들에게 와서 너희에게 숨을 내쉬면서 뭐라고 했더라? 평안하라 하지 않았지. 불안한 자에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언데 숨을 내쉬면서 뭐를 하였더라? 아유, 큰일 났네. 성령을 받으라. 잘 보세요. 그럼 너무 창세기 이 장 칠 절과 똑같아요, 안 같아? 그러니까 이제는 부활의 주님이 불안해 있는 제자들이 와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숨을 내쉬어, 이걸 성경에 왜 써놨을까?
그지? 안 써도 그만이야. 그냥 성령을 받으라 하면 돼. 그런데 숨을 내쉬면 성령을 받으라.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생기를, 다시 말해 성령을 불어넣었어. 그지? 불어넣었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면서 하나님의 영을 내 안에 받아놓아야 돼. 아멘? 받아놓아야 돼요. 그걸 갖다가 잘 몰라가지고 그 당시에 제자들은 다 성령을 받았어. 이 말이 아니야. 성령을 받을 만한 자는 받는 거지. 그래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거기 병행구절이에요. 그래서 호흡의 의미가 여기에 있다. 말하자면 영성을 지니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호흡을 잘 맞추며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다? 잠잘까봐 이러는 거야. 하나님과 호흡이 같이 있다는 것은 임마누엘적 삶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영성이, 아, 도대체가 한국 기독교의 영성이 지금 회복이 돼야 되는 자꾸 이런 말을 하는데 영성이 뭐냐를 나중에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유명 교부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책에 써놨어요. 영성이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이다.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사는 삶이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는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게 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살아, 살아가게 하며 그리스도와 일체된 삶을 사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다. 아멘. 음. 오후의 말씀같이 여러분 지난주에 했나? 술 취함과 성령 충만에 지난주에 했죠? 그거 뭐 그런 식으로 다 할 수는 없지만은 이거는 그리스도와 일체된 삶이 뭐야? 그리스도와 일체됐다는 것은 임마누엘적 삶을 말해야 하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회복해야 될 영성이라 할 수 있으며 기독교 본래의 모습인 것이다. 아멘. 자, 두 번째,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 과도기에 사무엘이 등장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이, 본문이 중요한데 무엇이 중요하냐? 사무엘과 누구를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본문에서 하, 정말 놀랍습니다. 이게 엘리는 제사장이잖아. 제사장의 자녀들은 다 제사장이에요, 아니 그지? 제사장이야. 근데 이게 타성에 젖어가지고 여러분 성전에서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사무엘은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야. 여러분, 사무엘이 초대왕을 세우고 이대왕인 다윗을 세워야 안 세워? 아, 그런 인물이야. 근데 이게 한나가 기도할 때 엘리가 술 먹었다 했어요, 안 했어? 술 취하지 말라. 영적으로 엘리는 정말 무릎 사이에 이마를 머리를 대고 기도하는 걸 보고 술 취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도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참, 내가 이 통곡하는 것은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할 때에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고 나서 한나가 어떻게 했더라? 근심이 있었더라. 없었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믿음이다. 그리고 젖대고 난 후에 그걸 엘리 제사장의 자녀가 되게 해버렸잖아. 그 기막힌 하나님 앞에 정말 서원해서 사무엘을 드렸잖아요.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건국의 아버지가 태어나는 거예요. 자, 건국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유명한 지도자가 됩니다. 아멘. 여기 중요한 지도자가 됩니다. 그를 통하여 왕정이 수립되었고 초대왕 누구? 사울. 이대왕이요 가장 유명한 다윗에게 이르기까지 부어 기름을 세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웁니다. 이걸 누구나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나는 기도하는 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다. 그 정도로. 아, 정말 그렇지 않아요? 기도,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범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에 에, 오후 예배 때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사무엘의 영성은 어떤 것인가? 여기서 지금 영성을 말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아이 사무엘이 여호와를 섬겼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삼 절 일 절에 삼 장 일 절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더라. 자, 여기에서 여호와를 섬길 줄 섬기기 시작하는 거야. 여호와를, 여호와를 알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교회에 한참 와도 말씀을 잘 모르면 그냥 막연하게 옆 사람 보고 예배하고 가요, 안 가? 그 옆 사람이 중요하다니까. 옛날에는 말씀이 지금같이 이렇게 풍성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장로님이 성경책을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초신자들도 이게 정답인 줄 알고 항상 귀하게 생각하는 거지. 아, 장로님 옆에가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모본이 대단히 필요합니다. 물론 구약의 가톨릭 때는 성경이 라틴어로 돼 있고 성경도 없었어요. 그리고 실제는 이거는 아무나 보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어. 아무나 보는 게 아니라고 해서 일반인이 보면 큰 벌을 줬어. 그런데 그게 말이나 돼? 결국 마틴 루터로 인해서 여러분, 루터가 이걸 가져가서 베텐부르크에서 인쇄 기술로 이 성경을 여러 나라 글로 해가지고 공급하기 시작하니까 다 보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면죄부 사건이 성경을 못 보게 한 데서 온 거야. 나중에 로마의 베드로 성당 지을 때 돈이 모자라니까 팔천까지도 헌금을 하면 죄를 면제해 주겠다. 이야, 그 시대는요, 교황의 말이 법이야. 거기에 덧붙이면 죽어. 그게 마녀 사냥했어요. 아, 그 시대는 그 문명이 그만, 지금 문명이 발달됐으니까 문명 무조건이야. 그래, 개신교하고 백년 싸울 때 결국은 예, 개신교가 프로테스탄트라 해서 다시 나왔잖아요. 루터로 인해서 나와가지고 어, 하나님이 지금 사실은 개신교는 가톨릭은 개신교가 아니다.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또 기독교는 어디서 왔냐? 가톨릭에서 온 거 아니야. 어디서 왔다 했죠? 기독교는 유대교에서. 나중에 그거 한번 풀어드릴게. 그런 의미에서 자, 아이 사무엘이 여호와를 섬겼다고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일 절에서 여호와를 섬겼다. 지금 아이입니다. 아이. 여기서 섬겼다고 하는 말은 종의 신분이요 종의 위치를 말하고 있다. 섬겼다. 그러면 사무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종이다. 아멘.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요. 그러면 이 말은 사무엘이 누구이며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하는 사무엘의 뭐를 밝혀준다? 정체성을 밝혀주는 거야. 다시 말해서 영성이 뭐냐를 지금 찾아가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여러분, 세례 요한의 정체성이 뭐야? 나는 내 뒤에 오는 이를 전하는 게 정체성이야. 그 정체성 때문에 약관 인생이 시작될 때 죽는다. 그래서 계시록에는 천국에 하나님은 순교자가 가장 상급을 크게 많이 받는 걸로 되어 있잖아요. 실제는 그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여러분, 헤롯 왕한테 윤리 도덕적으로 당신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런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 율법의 대가요 하나님 섭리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비유적으로 모세는 백이십 세를 살고 세례 요한은 약관 삼십 세에 죽어. 그런데 예수님의 평가는 누가 크다? 세례 요한이 크다. 이걸 유대인이 이해를 하겠냐 말이야. 이해를 못하죠. 여자에게 남자가 이보다 큰 자가 일어남이 없도다. 마태복음을 이야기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하냐. 우리 조상 모세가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당신 말이야. 여기서부터 핍박이 시작되는 거야. 그래요 안 그래? <laughs> 여러분, 우리 조상 모세는 수많은 기적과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까지 인도하고 막 이 모양을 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했던 그 사명이 정체성이에요. 죽음으로 정체성. 그런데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한테 어, 당신이 메시아야? 물어요 안 물어요? 물어오잖아. 왜 물을까? 아, 강하고 담대하게 멋있게 여러분 아, 가죽띠를 메고 <laughs> 여러분 생각을 해봐. 광야에서 살고 처음에는 광야에서 뭐 어, 저 친구 이상하다고 생각하다가 계속 광야에 살고 이런 자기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양고기 먹을 수 있는데 정신 나갔다 했을 거야. 그지? 그런데 계속 메뚜기와 석쟁이 먹고 하니까 이야, 저 사람 메시아 같네. 나는 메시아가 아니고 나는 그의 오는 길을 예비하는 자다. 자기가 분명히 말씀해요, 안 해? 나는 물로 세례를 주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과 물로 세례를 줄 자이시니라. 아멘. 자기의 정체성이 명확하게 나타난다. 자, 여기서 사무엘의 영성이 있습니다. 사무엘의 영성. 그리고 이것은 엘리와 대조시킵니다. 엘리와. 자, 하나님의 제사, 대제사장의 아들과 대조시키는 거야. 오늘 이 시대에 아주 유시, 주, 주의 깊게 한번 봐야 돼요. 이 시대를 위해서 글이 엘리는 그냥 성소의 종교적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다. 본문에.
심지어 성전에서 급관을 하고 이, 이 모양을 해서 몰락해 가는, 다 죽어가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이 그냥 성전에 찾아오는 사람들을 관리하는 일만 하고 소명은 없고 하나님의 기능만 있는 상태다. 말씀으로만 이해하실 거예요. 이 마지막 몰락이니까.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도 참 오늘 이 시대도 부모와 자녀가, 자녀는 마음대로 안 되잖아, 그지? 세상에서 너무 막 성전 안에서 급관을 당하고 극반하고 이런 소리가 들리니까 너 그러면 안 돼 이러고 있어. 그지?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냐 말이야. 자, 또 엘리 아들들을 보면 성전을 통하여 육신적인 쾌락을 누리고 즐기는 일에 빠져있다. 여러분 읽어보면 아시겠지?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오직 자기 쾌락에만 몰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 하면서 하나님은 없다. 어쩌면 이 시대를 비유하고 있는 것. 이런 엘리와 그 자녀들은 지금 몰락해가고 사라져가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그들은 이제 가문이 멸문지하에 다 죽음으로 끝나. 자, 사무엘은 하나님의 제일이었다. 아멘. 하나님 중심의 삶이었다. 그 증거가 무엇인가를 봅니다. 첫 번째, 먼저 하나님 말씀에 뭐를 기울였다? 이 중요합니다. 이게 영성이야. 삼 장 일 절 하반절에 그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다. 자, 여기 잘 들어보세요. 그때는 왜 이럴까? 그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였다. 여기에서 뒤로 넘어가서 여기 희귀하였다는 말은 흔하게 볼 수 없는 것을 말한다. 아멘? 흔하게 볼 수 없는 거야. 그런데 사무엘이 등장하던 그 시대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어. 본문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이런 시대에 사무엘은 성전에 누워 자다가 여호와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다. 아멘? 자, 오늘 우리도 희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들을, 듣는 귀와 열리기를 바랍니다. 자, 이럴 때 어린, 어린 심령이잖아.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인 것. 이게 영성이야. 여기서 영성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에 귀를 기울인 것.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오늘 본문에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사무엘의 인생뿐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를 새롭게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아멘. 이 사무엘을 택해서 다윗을 기름 부어 왕을 세우는 그 과정까지 이 사무엘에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아멘.
이게 영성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한다. 아멘. 아, 아멘이 적어요. 말씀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시작한다. 아멘. 자, 믿음은 어디에서 난다고? 아, 알긴 다 아시네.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라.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구원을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지 않으시느니라? <laughs> 넘어갈게요. 두 번째, 다음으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 안 했다? 응답했다. 어떻게 했는가 보세요. 그는 당장 그 자리에 지금 자다가, 그지? 누웠다가 일어났다. 우리의 삶을 비유해 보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어린 사무엘이니까 세 번이나 불렀어요, 안 불렀어? 그러니까 당연히 음성은 들리는데 엘리 제사장한테 보이는 쪽으로 가야 안 가? 보이는 쪽으로 가자. 제사장 쪽으로 가잖아. 그게 어린 신명이야. 우리의 믿음이란 그렇다는 거야. 다 보이잖아. 예수님이 말씀할 때 예수님도 보이잖아. 지금은 예수님이 안 보이지. 안 보이도 보는 것처럼 믿는 것이 믿음이다. 그것이 뭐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 보이든 보이든 신앙. 예수님까지도 육적 기준이잖아. 눈에 보이잖아. 예수님 보이지 않으면서 사도가 된 자들, 열두 사도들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야. 자, 사무엘이 일어났어. 그리고 그 앞에 어떻게 했다? 무릎을 꿇었다. 이것이 기도요 말씀에 대한 응답이다. 합독합니다. 이것이 기도요 말씀에 대한 응답이다. 그리고 여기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있다. 아멘. 자, 합독합니다. 이것이 영성이다. 그럼 뭐가 영성이야? 뭐가 영성이냐고 답변해 줘야지. 사무엘을 비유로 한다면 하나님 말씀에 뭐를 기울여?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 들어야 해. 그래도 계시록에도 계시록 일 장 삼 절에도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걸 지키는 자가 복이 없다?
자, 그러니까 말씀을 안 보고 믿는 것도 믿음이지만은 말씀이 있는데 무조건 믿으면 어떻게 돼? 사탄도 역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점을 꼭 아셔야 돼요. 지금 사무엘의 이것이 영성이야. 이 영성이 사무엘로 하여금 이스라엘 새로운 지도자가 되게 했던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더라. 이것이 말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두고 그 말씀에 응답할 때 이런 운동력이 우리 안에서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 삼 장 십구 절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 장 십구 절에 사무엘이 자라가, 자라가는데 여기서 비유적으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더라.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 누가복음 이 장 오십 절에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랐다고 말씀했어요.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 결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거의 똑같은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사실은 예수님의 영적인 것은 육적으로 커가는 거, 사무엘도 마찬가지예요. 사무엘 이 장 상 이십육 절에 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여호와와 사람에게 은총을 받더라. 예수님의 말씀하고 거의 유사해요, 안 해? 예수님이 성장하는 거하고 비유적으로 이런 거 우리 기억해야 돼요. 사무엘이 잘했다고 하는 것은 물론 신체적으로 성장하는 것을 말하지만 그래 더 깊은 뜻이 있는데 그의 영성이 성장한 것을 말하고 있다. 아멘. 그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 그는 더욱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아멘. 사실 깨어있는 거야. 깨어있잖아. 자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깨어있는 자야 아니야? 어, 지금 이 시대하고 똑같지. 그리고 그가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일에 더욱 더 성장해 갔고, 이렇게 성장하여 그는 이스라엘 위대한 지도자가 안 되었다. 그럼 다 읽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의 신앙 성장은 어느 정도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물질의 복을 받는가. 시간이 끝날 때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물질의 복을 받았느냐? 얼마나 건강의 복을 받았느냐? 얼마나 자녀의 복을 받았느냐? 그 말이 아니다.
꼭 아셔야 돼. 얼마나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는가. 합독합니다. 얼마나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는가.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익숙해 있느냐 하는 것이다. 아멘. 뒤로 안 올라가도 되겠죠? 물질의 복을 받고 자녀의 복을 받고 이런 것이 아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마. 이는 누가 구해? 알기는 잘 아시지. 자, 얼마나 교회와 사람들을 더 잘 섬기느냐 하는 것과 합독 얼마나 더 겸손해졌느냐 하는 것이다. 아멘. 정확한 시간이에요, 지금. 자, 합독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삶. 영성이 뭐나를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무릎을 꿇는 삶이 지금 합독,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당면한 영성인 것이다. 아멘.